누가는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의 은혜를 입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12 제자들을 비롯해서 악귀에게서 놓임을 받거나 병에서 나음을 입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3절 말씀에 누가는 특별히 여인들이 예수님을 섬겼다는 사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당시에 여러 가지 사회의 장벽들이 있습니다. 무엇이 있습니까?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사이, 그리고 자유인과 노예, 그 다음에 부자와 가난한 자, 남자와 여자의 장벽이 하나님 나라, 즉 복음으로 인해 무너졌다는 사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전하시는 말씀을 듣고서도 모든 사람들이 그 복음의 말씀을 받아들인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4절 이후부터 읽으면 우리 모든 신자들이 잘 알고 있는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옵니다. 씨가 뿌려져도 땅의 상태에 따라 결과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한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신 목적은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믿고 행함으로 구원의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언제나 사탄의 세력이 쫓아다니며 복음의 열매 맺는 것을 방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 바위 위에 뿌려졌다는 것, 가시떨기 속에 떨어진 씨는 사탄의 방해로 인하여 결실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먼저 길가에 떨어진 씨앗입니다. 길가에 뿌린 씨앗은 새가 와서 주워 먹어버립니다. 옥토에 떨어져서 흙으로 잘 덮여져 있었다면 새가 먹을 수 없겠지만 길가에 떨어져 눈에 잘 보임으로 쉽게 새가 와서 그 씨앗을 먹어버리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결실을 맺기 어렵습니다. 또한 길가와 같다는 말은 이게 밟혀졌다는 말을 오늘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데, 닳고 닳은 땅, 즉 이것은 어떤 것이냐면 굳은 마음, 닫혀진 마음을 의미합니다. 바위에 떨어진 씨는 말씀을 들을 때는 기쁨으로 받지만 말씀으로 인하여 시련을 당하면 말씀을 포기합니다.
그리고 가시떨기에 떨어진 것은 이생의 염려와 그리고 재물과 향락의 유혹에 이기지 못하여 끝까지 말씀을 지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밭이 좋은 것으로 만들지 않으면 진리의 말씀을 들어도 다 빼앗길 것입니다. 결실을 맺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의 씨가 좋은 땅에 뿌려진 것은 말씀을 듣고 지켜 그리고 이것을 인내하며 열매를 맺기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물론 사탄의 방해 세력이 있겠지만 말씀대로 순종하고 인내하면 성경이 말한 대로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결단이 중요합니다. 이 결단은 그냥 가끔 하는 결단이 아니라 오늘 이 순간, 내일 이 순간 우리가 매일마다 결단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도, 그것을 마음에 받아들이는 것도 누가 대신해 주지 않습니다. 내가 해야 하는 행동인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기도하시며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에 주시는 그 감동, 그 말씀의 뜻을 따라 결단하며 하루를 시작해 보시기를 축원합니다. 좋은 땅이 되도록 내 마음을 가꾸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바위와 가시떨기가 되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16절 말씀 이후를 보십시오. 마가복음은 무엇을 듣는가를 조심하라고 말하지만 누가복음은 어떻게 듣는가를 조심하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눈이 어두워지면 성경의 말씀을 바르게 해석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한 가지, 성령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말씀의 빛이 내 안에 비추어질 수 있도록 간절히 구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밭이 좋은 땅이 되어서 올 한 해 성령의 풍성한 열매를 맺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 안에서 우리가 자유를 경험하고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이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오늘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좋은 땅이 되도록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행동 하나하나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쫓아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내 눈이 어두워지지 않도록 나의 눈을 열어주시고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들음으로 하루하루 결단하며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